자, 17번입니다. 자, 시험일 기준 오답률 1위입니다. 여러분들 오답률 1위예요. 자, 가장 어려웠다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런데 가만히 살펴보시면 이 17번 문항은 어디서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보았던 문항입니다. 자, 어디서 보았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렇죠. 올해 여러분들이 9월 달에 17번 문항이었나요? 번호도 똑같네요. 17번이었을 겁니다. 선생님 생각했을 때. 자, 이러한 문항이 한번 출제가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집중하셔가지고 공부를 열심히 하셨다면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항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너무 새로운 스타일이었죠. 새로운 유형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정답으로 하는데 어려웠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그러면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선생님은 어떻게 접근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니까 일단 힌트가 T1은 T2보다 과거이다. 그럼 선생님 이렇게 적어요. 과거 적습니다. 그리고 T2에서 우주 구성 요소의 총 밀도를 그냥 1이라고 했네요. 그럼 여기다가 밀도를 적고요. 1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밀도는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ABC의 밀도를 다 더해서 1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0.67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C죠. C는 과거에서 지금 시간이 흘러서 줄어들었기 때문에 암흑에너지는 절대 아니겠죠. 그럼 물질입니다. 어떤 물질인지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물질이에요. 하지만 어떤 물질인 것조차도 알 수 있죠. 여기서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여기서 살펴보시면 바로 가장 낮은 함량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A가 B가 물질이든 암흑에너지든 아직 결정은 안 되었지만 얘가 가장 낮은 밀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는 바로 보통 물질인 겁니다. 왜? 암흑물질에 대해서 보통 물질의 밀도는 어느 시기든 항상 일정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 현재 알고 있죠? 현재 어떻게 됩니까? 현재는 바로 암흑물질이 몇 퍼센트 있죠? 약 27% 정도가 있고요. 보통 물질이 몇 프로 정도 있죠? 5% 있습니다. 그래서 약 한 5점 몇 대 1 정도를 항상 유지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러한 보기가 언제 나왔냐면 이게 바로 올해 6월 달에 한번 나온 적이 있죠. 그래서 이 기출을 열심히 여러분들이 분석하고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이런 것들을 응용한 이 수능 문항에서 여러분들이 비교적 조금 더 남들보다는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선생님 생각되어 주고요. 자, 그러면 이것이 보통 물질이면 0.21은 절대 그렇죠. 암흑물질이 될 수 없죠. 그러면 A가 바로 암흑물질이 되겠고요. 그러고 보니까 아하, 5. 몇 대 1이 거의 성립을 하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B가 암흑 에너지가 되겠습니다. 되시겠습니까? 자, 그런데요. 여러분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 한번 보세요. 지금 보통 물질의 양은 변하지 않습니다. 각 시기마다. 하지만 부피가 변하죠. 그런데 몇 배가 되었어요? 부피가 8배가 되었습니다. 8배가 되었다는 건 무슨 말일까요? 그렇죠. 반경이 2배 정도 더 커졌다. 왜? 부피는 크기의 3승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의 크기를 길이라고 한다고 하면 3승이 되기 때문입니다. 무튼 여기가 지금 8분의 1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구모 때 열심히 공부를 한 친구들이라면 암흑물질 역시도 8분의 1이 되어야 하는 값을 가지게 될 겁니다. T1 때. 물론 여러분들 얘는 0.21입니다. 절대 변하지 않아요. 암흑에너지는 밀도가 항상 일정하죠. 그러면 A와 같은 경우는 곱해주죠. 0.67에서 8을 곱해주세요. 7, 8, 56, 4, 8, 6, 8, 48. 오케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얘는 5.36이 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그럼 밀도를 다 더하면 어떻게 되죠? 자, 5.36에서 0.21을 더하고요. 0.96을 더해보죠. 그럼 여기에 3이 되겠고요. 1이 올라가겠죠. 5, 6, 5가 되겠고 6.53이 됩니다. 6.53이 된다는 거죠. 되겠습니까? 여기까지 놔두고 한번 기역, 니은, 디귿 선지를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1이고요. 여기가 아까 밀도가 6.53이었습니다. 자, 이거 한번 써두고 시작하도록 하죠. 5.36이었고요. 그리고 여기가 여기 5.36이 아니죠. 여기가 아니고 우주의 크기는 아니고요. 여기가 5.36이 되겠고요. 여기가 0.21이 되겠고 여기가 0.67이 되겠네요. 맞죠? 이렇게 되고요. 자, 중성자는 C에 포함된다. 여기가 보통 물질이었습니다. 여기가 암흑 에너지가 되겠고요. 여기가 암흑 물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중성자는 C에 포함된다. 이것은 맞는 선지가 되겠고요. 니은, 전체 우주 구성 요소에서 B가 차지하는 비율, 에너지 분의 물질이 차지하는 비율은 T1이 T2보다 당연히 과거 시기일수록 더 큽니다. 니은 맞고요.
T1의 전체 우주의 구성 요소 중 자, C가 차지하는 비율. 자, 이 비율 묻는 문항도 우리가 디귿 선지로 선생님이 기억합니다. 구모 때. 그러면 비율은 어떻게 구하죠? 전체 우주의 밀도분의 C가 차지하고 있는 밀도 곱하기 100%를 해주시면 얘가 얼마 나오냐면 14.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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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센트가 나오기 때문에 얘네들은 15%보다 낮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비율은 15%보다 작다. 이것은 맞는 선지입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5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문항이 아주 특별하고 새로운 문항 같지만 구모 때 이미 한번 출제가 된 바가 있기 때문에 완전히 새로운 어떠한 경향에 있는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정말 그 문항에 대해서 기억에서 뻗어나갈 수 있는 어떤 문항들, 니은에서 뻗어나갈 수 있는 거, 디귿에서 뻗어나갈 수 있는 것들을 총 다 공부를 해 두셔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기출, 즉 올해 쳤던 6월과 9월에 어떤 문항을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했느냐, 모든 문항들에 대해서 열심히 주도 면밀하게 분석했느냐, 이러한 것들이 정말 중요한 그런 17번 문항이었던 것 같습니다.